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빌립보서의 배경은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그 시기에 쓴 편지입니다. 주 안에서 누리는 기쁨을 고백한 서신서입니다. 서신입니다. 본서는 다른 옥중서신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레몬서보다 나중에 기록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빌립보 교회는 2차 선교 여행 중에 성령의 강권적인 인도하심으로서 도착한 유럽에서 세운 첫 번째 교회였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의 사역에 재정적인 지원을 많이 한 교회입니다. 사도 바울은 특별히 친밀하고 따뜻한 관계였던 빌립보 성도들에게 감옥의 근황을 알리면서 또한 그들에게 기쁨의 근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예수 안에서 누리는 기쁨을, 믿음을 또한 어떻게 누려야 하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버림으로 얻는다입니다. 예, 미국의 어느 작은 슈퍼마켓에서 갑자기 정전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지하의 가게는 칠흑 같은 어두운 가운데 계산기는 작동하지 않았고 손님들은 겁을 먹었습니다. 슈퍼마켓 직원은 큰 소리로 거기에 있는 고객들에게 말합니다. 전기가 언제 들어올 줄 모르니 바구니에 담은 물건은 집으로 가져가십시오. 돈은 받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안전하게 나가도록 돕겠습니다. 라고 하며 고객들을 안전하게 바깥으로 이끌었습니다. 이 사건이 언론에 알려지며 손님들의 안전을 먼저 생각한 직원의 조치에 사람들의 칭찬이 아주 자자했습니다. 얼마 뒤에 슈퍼마켓 본사의 감사팀이 그곳으로 조사가 나왔습니다. 그날 손해본 금액은 4,000달러였습니다. 그런데 언론의 회사의 긍정적인 이미지로 인해서 얻은 광고 효과는 40만 달러에 이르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과감하게 4,000달러를 버리니 손해본 것의 100배를 얻은 셈입니다. 버릴 때 오히려 큰 유익을 얻는 것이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법칙입니다. 더 많이 얻으려면 더 많이 버리는 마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살을 빼면 몸과 마음이 가볍고 자유해집니다. 배우자나 자녀에 대한 지나친 기대나 욕심을 내려놓으면 불만이 줄어듭니다. 마음에서 욕심을 버리며 마음도 몸도 자유해집니다. 버림으로 인해서 자유를 얻고 버림으로 인해서 홀가분한 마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coughs> 이 땅을 살아가며 누구나 마음의 짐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것은 아이나 어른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살아가면서 마음에 상처들이 생기지 않습니까? 분노가 생기고 미움이 생기고 고통이 생기고 억울함이 생기고 후회가 생깁니다. 이런 것들을 마음에 움켜쥔 채 살아가면 마음이 더더욱 무겁습니다. 짜증이 쌓이고 마음이 어두워지며 점차 기쁨과 행복을 잃게 됩니다. 버리지 못해서 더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다윗의 셋째 아들 압살롬은 이복형 암논이 자기 여동생을 겁탈했다는 소식을 알고 상처를 받아 분노하였다가 그만 형을 살인하고 말았습니다. 그 일로 자기도 아버지에게 배신자가 되어 죽임을 당했는데요. 아쉬운 것은 그가 자기 상처를 홀로 끌어안고 있지 말고 아버지 다윗에게 다 맡겼더라면 상처가 생기지 아니하고 불행으로 끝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도 마음의 상처, 분노, 원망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것을 끌어안고 사느라고 지옥을 경험하고 때로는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이르기도 합니다. 마음에 남은 부정적인 상처의 찌꺼기들을 우리는 찌꺼기들을 빨리 떠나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좀 특별한 분입니다. 평생 동안 복음만 전한 분입니다. 남보다 깊은 질병이 그를 괴롭혔는데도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거칠고 험한 환경을 초월하며 살았고 원망스러운 것도 기쁨으로 받아들이며 살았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그는 가난한 삶에서 생기는 불평, 질병으로 인한 고통, 외로움으로 인한 슬픔 등 부정적인 감정들을 다 내려놓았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그는 다 버렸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본문에서 버리다는 표현을 썼는데요. 모든 것을 해로 여긴다, 즉 배설물로 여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남은 생각은 그에게는 감사요, 기쁨이요, 승리요, 소망이었습니다. 여기에 바울이 버림으로 인해서 얻은 놀라운 축복이 있습니다. 주님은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먼저 결단한 것이 있습니다. 하늘의 영광, 존귀와 위엄을 내려놓으셨습니다. 낮고 천한 마구간에 오셨습니다. 그렇게 자신을 비우셨을 때 인류를 구원하는 위대한 일에 쓰임 받으셨습니다. 욕심과 상처를 움켜쥐고 있으면 오히려 더 많은 것을 잃게 되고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버려야 더 많은 것을 우리는 얻을 수 있습니다. 버려야 자유를 얻고 평안을 얻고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마음의 슬픔도 원망도 상처도 후회도 다 예수의 이름으로 내려놓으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버림으로 생명의 지식, 믿음을 얻는다입니다. 우리는 욕심과 상처, 부정적인 감정들을 내려놓을 때 더 많은 유익을 얻는다고 했습니다. 전도를 해보면 교만해서 예수를 영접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한 편견 때문에 복음을 거부하고 지식 때문에 예수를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신앙을 갖기 위해서는 이러한 교만, 편견, 고집, 그릇된 사상, 또한 지나친 자부심, 불필요한 지식 등을 내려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빌립보 교회 성도 중에 할례를 주장하며 예수 복음을 무시하는 사람들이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바울은 이 사람들을 안타까이 여기며 그들이 지나치게 자부심을 갖는 것이 옳지 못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 자신도 한때는 주님을 만나기 전에 가문과 명예 등 많은 스펙으로 살았음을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누구보다 공부를 많이 했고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며 율법의 가장 정통한 바리새파였습니다. 따라서 자기만큼 똑똑하거나 뛰어난 사람이 없으며 자기의 지식이 최고이며 자기만큼 열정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이 없다고 그 자신은 자부했습니다. 그래서 예수 복음을 거부하고 죄 없는 성도들을 잡아다가 죽이거나 감옥에 가두는 그러한 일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조금 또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거나 그것이 흠이 된다고 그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교만했고 고집이 셌고 그리고 편견으로 뭉쳐진 모습 때문에 그는 예수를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자기 생각을 내려놓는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다메섹을 향하던 길에서 부활하신 예수가 나타나셔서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라고 말씀합니다. 뚜렷한 음성, 선명한 모습에 바울은 깜짝 놀라 당신은 누구십니까? 묻자 주님은 바로 네가 나를 핍박하는 예수라고 말씀하십니다. 바울은 예수를 제대로 만났고 획기적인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그동안 바울은 예수는 이미 십자가에서 죽었다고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성도들이 죽은 예수를 전파한다며 성도들을 괴롭혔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예수는 여전히 살아계셨으며 성도들은 부활하신 예수를 여전히 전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한 번의 만남으로 인하여 바울은 큰 충격을 받았고 자기의 어리석음, 교만, 편견, 아집을 버리게 되었습니다. 자기를 교만하게 만들었고 삐뚤어진 사고를 갖게 했던 육신적인 자랑거리인 학문, 가문, 종교적인 배경, 그릇된 신앙 태도를 버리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다 버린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모든 지식과 어리석은 태도가 자기를 진리에 이르지 못하게 하며 구원에 이르지 못하게 하며 바로 천국으로 인도하지 못하고 하늘의 비밀을 깨닫지 못하게 한다는 것을 그는 알게 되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귀한 지식이 무엇입니까? 바로 구원을 얻는 지식입니다. 아멘입니까? 구원으로 인도하는 예수를 아는 지식입니다. 그것이 가장 고상하다고 바울 사도는 계속해서 고백합니다. 바울은 예수를 만나서 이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본문 8절에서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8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예, 바울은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것이 바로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과 믿음이 세상에서 가장 고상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편견, 고정관념, 교만, 자만, 이러한 모든 불필요한 지식, 종교적인 배경의 일체를 그는 과감하게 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니 예수에 대한 지식이 더 분명하고 새로워졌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즉 예수는 죄인이 아니라 인류의 죄값을 대신 치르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는 것을 그는 알게 되었습니다. 인간을 사랑하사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중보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은 십자가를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외칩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고 인류를 구원할 구세주이셨고 영광 가운데 다시 오실 만왕의 왕이라는 것을 바울은 믿음으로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 되심을 놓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의 새 생명이 되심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분의 이름을 부르면 지금 또 능력을 나타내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처럼 예수를 믿는 데에 방해가 되는 우리의 고정관념, 우리의 경험, 편견, 좁은 지식, 의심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우리는 하나씩 하나씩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주님에 대한 믿음의 지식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근세 능력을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버림으로 예수를 얻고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바울이 예수를 얻기 위하여 자신의 사상을 자신이 만든 모든 사상, 그리고 모든 지식, 그리고 학문, 이 종교적인 배경을 모두 어떻게 했다고 했습니까? 배설물로 여겼다고 했습니다. 어제 최요업 선교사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요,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통과하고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를 지나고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끊임없이 싸웠던 문제가 무엇입니까? 바로 그들이 몰렉에게 제사를 하면서 이러한 모든 과정들을 유일신 하나님을 섬기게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너의 하나님 된다는 것을 계속해서 그들 가운데 고백하게 하는 그 과정을 거치게 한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편견, 우리의 경험들이 하나님 앞에서 무너지지 않고서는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는 한 발짝 한 발짝 걸어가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던 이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하나씩 하나씩 내려놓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예수를 얻고 구원을 얻는 과정에서 보니 자기가 진정 누구인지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8절과 9절 초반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진한 글씨로 된 부분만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아멘. 예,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겼다고 말합니다. 참 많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던 이 스펙들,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예수를 알아갈 때 자랑이 아니라 하나씩 하나씩 버려갈 수 있는 이 믿음, 이것을 바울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얻고 보니 자신이 어떤 존재인가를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인가 깨닫게 되어지면요, 그때 아 라는 소리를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한 발짝 한 발짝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보니 그분이 바울 자신이 죄를 위하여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바울을 포함해서 모든 인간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믿는 자를 핍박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극적으로 만난 후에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어긴 어리석고도 큰 죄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훗날 그는 예수님을 영접한 후에 자신을 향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말합니다. 자신의 참모습을 발견한 것입니다. 또 자신이 죄 속에서 얼마나 방황하는 존재인지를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라, 누가 나를 이 사망에서 건져내랴. 자기의 생각도 타락하였고 마음도 의지도 모든 것이 타락하여 죄가 가득한 존재. 그래서 스스로 구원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가 바로 나 자신이라는 것을 바울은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윗도 하나님을 사랑받을 때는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간음죄를 짓고 자신이 형편없이 무너지고 난 뒤에 시편 51편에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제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나이다. 아니, 저는 죄악 중에 출생하였나이다. 무슨 뜻이냐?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인이 아니라 죄인으로 태어났기에 죄성을 소유하고 그 죄성에 끌려다니며 죄를 짓는 연약한 죄인이라는 것을 그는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다윗도 바울도 자신이 이런 불쌍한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이 신앙이 깊어질수록 이러한 의식은 더욱더 분명해졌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자 자신의 학문이나 뼈대에 있는 가문으로 자신을 구원할 수 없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며 하나님만 붙들게 되었습니다. 아니, 정확하게 말하면 주님을 붙들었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 저는 주님의 용서가 필요하고 죄로부터 구원이 필요합니다 하는 믿음으로 하나님과 주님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내 죄를 씻고 내 영혼을 천국으로 인도하신다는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이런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태평양 한가운데에 두 사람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한 사람은 수영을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고 한 사람은 수영을 전혀 할 줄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들에게 구조 헬기가 왔을 때 살아남는 길은 무엇일까요? 수영을 잘하는 사람도 전혀 못하는 사람도 그들이 생명을 건진받는 길은 무엇일까요? 그 헬기에서 내려준 그 구명 헬기 사다리를 꼭 붙잡는 것입니다. 그때는 수영을 잘하는 것도 못하는 것도 필요 없습니다. 그 생명의 줄, 그 구명 헬기의 사다리를 꼭 붙잡는 것만이 사는 길입니다. 목숨 걸고 붙드는 것입니다. 그 길만이 바로 생명을 얻는 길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길은 죄로부터 스스로 구원할 수 없음을 인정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구원의 예수, 그 용서의 예수를 우리가 믿음으로 또한 우리가 버림으로 인하여서 바로 붙들 때에 우리의 신앙이 우리가 완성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가운데 버려야 할 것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서 곰곰이 생각하시면서요, 내가 주님 앞에 말씀을 통해서 또 기도를 통해서 내가 무엇을 버려야 할지를 하나님 앞에서 곰곰하게 우리가 또 묵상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씩 하나씩 내려놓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며 또 한 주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완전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착각 속에 빠질 수 있습니다. 나는 예수를 오래 믿고 또한 내 스펙으로 인하여서 내가 말도 잘하고 내 학문도 있고 나는 관계도 잘하기 때문에 때로는 내 스스로가 착각에 빠질 수 있습니다. 내가 그것을 예수 잘 믿는 것으로 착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요! 바울은 말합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들 배설물로 여긴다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고백하실 분들 없으십니까? 주님 앞에 이 겸손의 마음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콜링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한 깨끗하게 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 또 오늘 이 새벽 그러한 바울의 마음을 나에게 주옵소서. 우리에게 기도하시고요. 또 이번 주 여러 많은 행사들이 있습니다. 오늘 내일 또 서대구노회 교사 강습회가 있고요. 또 이번 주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시수련회에 또 우리 디모데 청년들이 많이 갑니다. 가서 은혜 많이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 찬양팀이 또 가서 또 하루 또 찬양 인도를 하게 됩니다. 또 토요일 날은 우리 담임 목사님 또 그곳에서 많은 젊은이들에게 본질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될 터인데, 하나님, 그들이 예수를 발견하고 자신의 그 의와 모든 것을 버릴 수 있는 하나님 귀한 하나님 이 또 주간이 될 수 있도록, 그 훈련들 여러 가지 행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감사.